한빛TV 한빛입니다. 이번에는 나올 것인가? 네, 제가 원하는 저격총이 나올 것인가 궁금하네요. 며칠이 걸렸죠? 800개를 또 모으는데 꽤나 시간이 걸렸습니다. 한 3, 4일? 네, 800개를 또 배합조각 모았고요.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있는 것만 그대로 나왔네요. 뭐 이렇죠? 아, 진짜 안 나오네. 아, 이제는 뭐라고 해야 될까? 지칩니다, 지쳐. 아, 이게 바렛 저격총 배합 상승이 맞는 거예요? 이벤트? 상승 이벤트가? 저격수한테 저격총을 안 주다니. 네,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열심히 모아서 했지만, 네, 결과는 지금 38에 24, 2400개를 썼네요, 배합조각. 근데 뭐 얻은 게 없네요. 네, 배합 연구 데이터만 엄청 얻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